제2뉴스통신 라디오 뉴스쇼 이후삼 국회의원 총선대비 민주평통 협의회장 카드 분석. 자, 제천단양 시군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자, 이후삼 국회의원이 민주평통 협의회장 카드로 양순경 전 시의원 현 사회복지협의회장을 추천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내년 총선 대비 민주당 내부의 미지근한 중도파와 지난 지방선거에서 공천에 탈락해 서운함을 비췄던 인사들 끌어안기에 나섰습니다. 양순경 전 시의원이 이근규 전 제천시장 라인 타기 액션을 잠깐 보였다가 이번에 이후삼 국회의원의 러브콜에 반응해 차후 시의원이나 도의원 공천에 희망을 걸고 있는 것이 아니냐는 분석입니다. 이에 대해 양순경 전 의원은 확실한 내용은 아직 잘 모르고 있다며 사회복지협의회장은 이사로 있으면서 순수하게 추대를 받았고 민주평통은 민주당원으로 최선을 다했고 삼선 의원으로 그동안 열정을 다해 일한 결과로 선택을 받을 수 있다며 공식적인 입장은 자제하는 뜻을 밝혔습니다. 한편 이상천 제천시장 추천카드는 박한규 현 협의회장이고 이후삼 국회의원의 추천카드는 양순경 전 의원으로 중앙에서 어떻게 평가가 내려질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. 양순경 전 의원과 박한규 협의회장 중 선택받은 협의회장은 9월달부터 새로운 조직 구성으로 임기를 시작하게 됩니다.